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예비 창업자 그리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빠른 시작을 만들어 드리는 어치브랜딩의 대표 브랜딩스페셜리스트 김 대표입니다. 자, 이 강의를 들으시는 대부분의 대표님들은 아마 전자책을 보시고 이 강의를 들으실 텐데 아마 제 얼굴을 처음 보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강의를 선택하신 것이 최고의 선택이 되도록 오늘 좋은 내용들을 많이 전달 드릴 테니까 강의 잘 들으시고 여러분 사업에 적용을 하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확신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지금 이 강의를 촬영하는 시간이 여름입니다. 지금 굉장히 습하고 더운데 이 더운 시기에 여러분들이 뭐 하나라도 얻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시고 강의를 들으시는 모습을 보면 지금 많이 신청을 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 또한 자극이 되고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 진짜로 심혈을 기울여서 몇 날 며칠 잠을 줄여가면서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강의 들으시고 나면은 아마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강의는 예비 창업자분들 그리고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사업을 시작한 지 꽤 됐다 할지라도 마케팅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고 그런데 배우고 싶고 또 매출을 올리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강의를 들으시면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마케팅 퍼스트 터치를 시작으로 해서 브랜딩, 세일즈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출을 올리고 사업을 성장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지식들을 모아서 저희가 퍼스트 터치라는 시리즈를 런칭할 계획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쭉 지켜봐 주시면 되고, 저희가 그리고 이 퍼스트 터치가 아니라 어치브랜딩의 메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저희 어치브랜딩의 메인 컨텐츠 시그니처라고 볼 수 있는데 올인원 베이직 비즈니스입니다. 이거는 이제 기수별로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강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1대1 피드백을 같이 함으로써 여러분 실전 적용까지 이끌어내기 위한 그런 실전 중심의 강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1대1 피드백하고 뭐 컨설팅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자, 50명만 한정해서 매 기수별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OT를 찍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OT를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의를 진행을 할 텐데 제가 최근에 한 카페를 컨설팅을 했어요. 그 카페가 상권이 오피스 상권이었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 쪽에, 아시나요 혹시? 자, 그런 단지 쪽에 있었던 데인데 그리고 뭐 인테리어도 굉장히 이뻤어요. 인테리어도 뭐 인스타 감성 요즘 최근에 유행이니까 그리고 인스타 감성으로 잘 꾸며 놓으셨고 커피 맛도 그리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제가 뭐 커피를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커피 맛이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왜 그렇게 정상적인 카페인 것 같은데 상권도 좋고 인테리어도 잘 해놓고 커피 맛도 나쁘지 않는데 왜 매출이 잘 안 나와서 저에게 컨설팅을 요청을 했을까요? 뭐 물론 제가 커피 맛을 바꾼다거나 뭐 그런 측면은 제가 해드리지 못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마케팅 측면에서 이제 컨설팅을 진행을 해드렸는데 왜 안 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아무리 상품력이 좋아도, 커피 맛이 좋아도, 인테리어를 잘 해놔도, 그리고 상권이 좋아도 매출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대표님하고 컨설팅을 진행을 하면서 이 얘기를 하는데 대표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인스타그램도 공부하고 블로그도 하고 하는데 매출이 잘 안 오르네요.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대표님한테 물었습니다. 대표님, 마케팅 공부 뭐 하셨나요? 왜냐면 마케팅 공부를 하셨다고 하길래 제가 뭐 하셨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했다고 그렇게 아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답변을 드렸죠. 대표님, 그거는 마케팅 공부를 하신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마케팅 공부를 하셨다 그러면은 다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라든지 뭐 스마트 플레이스라든지 뭐 파워링크 이런 거 세팅하는 법, 그런 거 세팅하는 법에만 이제 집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세팅하는 법만 공부하고 나서 마케팅 공부를 다 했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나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이 스마트 플레이스 이런 세팅하는 것들, 뭐 상위 노출하는 방법, 피드 꾸미는 방법, 이런 것들은 사실은 하나의 수단에 불과합니다. 하나의 나뭇가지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나무를 보려면 뿌리부터 몸통, 나무까지 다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은 하나의 나뭇가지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이 나뭇가지만 보고 나무 전체를 봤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일부분만 공부하고 마케팅을 다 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성과가 나오겠냐 이거죠. 제대로 된 성과가 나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건물하고 한번 비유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우리가 건물을 튼튼하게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뭐를 가장 신경을 써야 될까요? 당연히 기반이랑 뼈대 아니겠습니까? 철근 뼈대가 튼튼해야지만이 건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튼튼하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본질적인 거에 대해서, 뼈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살만 붙이려고 하니까 그 건물이 튼튼하겠습니까? 이렇게 폭삭 내려앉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뼈대가 튼튼하지 않으면 건물이 주저앉듯이, 그죠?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케팅의 본질적인 측면, 뿌리적인 측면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자, 그렇게 기술적인 측면들, 블로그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안 중요하다라는 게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 다 공부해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사실 하루 이틀이면 다 공부하고 다 배우는 것들이에요. 그 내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은 하루 이틀이면 다 배우고, 자, 그것들을 어떻게 지속적으로 적용해 나갈 수 있느냐가 사실 더 중요한 문제인 겁니다. 그 이후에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물론 다 공부를 합니다만 그것보다 더 본질적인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자, 제가 대표님들에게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케팅이라는 것을 뭐라고 정의하시나요? 마케팅이 뭡니까? 대답하실 수 있나요? 자, 마케팅이라는 거, 뭐 흔히들 말해서 뭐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광고를 하는 거, 뭐 틀린 말 아닙니다. 굉장히 다양한 대답이 있어요, 사실. 저는 근데 마케팅이라는 것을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은 거예요. 브랜드나 상품, 여러분들의 브랜드나 상품을 소비자에게 인식시키는 모든 과정이다. 여러분들의 브랜드, 상품, 판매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소비자에게 어떻게 인식시킬 것이냐의 문제인 거예요. 자, 더 나아가서 여기 하나 더. 부정적으로 인식시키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부정적으로 인식시키면 아무리 유명해지더라도 그것은 필요가 없는 거겠죠. 긍정적으로 인식시켜야 됩니다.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인식을 시킬 수 있어야지만이 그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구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마케팅의 정의부터 제대로 하고 가야 되는 겁니다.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그런 것들은 사실은 뭐예요? 하나 일부분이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만 해서는 절대 뭐다? 본질적으로 여러분들의 사업이 커나갈 수 없어요. 잠깐 반짝할 수는 있지만, 반짝해서 매출이 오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지속적일 수는 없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사장님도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같은 것들을 스스로 해봤다가 안 되니까 그것도 삐쭉 해보신 거예요. 배우고 나서, 유튜브로 배우고 나서 그거 삐쭉 해보신 겁니다. 뭐 나름 열심히 하셨어요. 근데 성과가 나 안 나? 안 나는 거예요. 그 세팅하는 법이라든지 뭐 키워드 넣는 법 뭐 이런 것만 배워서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대표님도 이 대행사하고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대행사랑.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자를 내게 되면 여러분들의 번호를 어떻게 아는지 모르겠지만 연락이 옵니다. 광고 대행사에서 계속 연락이 와요.
이해되셨죠? 뭐 이미 받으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뭐 광고 대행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심지어는 뭐 네이버라고 하면서 광고 맡기라고 이렇게 연락이 옵니다. 뭐 심지어는 협박도 합니다. 뭐 대표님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위 노출 안 되고 뭐 저품질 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협박까지 하면서 그렇게 말하니까 당연히 초보 사업자분들은 어때요? 쫄리죠? 망하면 어떡하나? 이렇게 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하게 되는 거예요, 대행사를. 네, 자, 제가 뭐 다른 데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소상공인은 광고비에 많은 돈을 투여할 수 없는 소상공인은 대행사랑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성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거는 이제 대행사의 그런 구조적인 문제인데, 대행사도 어쨌든 수익을 얻기 위한 기업이지 않습니까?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익을 내야 되는데, 자, 이익을 내는 회사 입장에서 광고비에 많은 돈을 투여할 수 있는 업체랑 일을 할까요? 아니면 광고비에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조금 투여하는 업체랑 일을 할까요? 당연히 광고비에 많은 돈을 투여하는 업체랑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어느 정도 입증이 되어 있고 실력이 있는 대행사는 돈을 많이 쓰는 광고주랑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남는 대행사는 어떤 대행사겠습니까? 물론 실력 있는 대행사도 있고 믿음직한 대행사도 있지만 대부분은, 많은 부분은 사실은 입증되지 않고 실력이 없는 대행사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페나 그런 데 가보세요. 자영업자 카페 가보세요. 대행사에다가 돈은 맡겼는데 실제로 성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막 법적 분쟁까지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제가 컨설팅한 카페 사장님도 어때요? 매출이 안 나오는 거야. 대행사한테 맡겼는데. 그래서 저한테 이제 컨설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드렸어요. 이런 질문들을 드렸는데 사실은 저는 제가 컨설팅을 하려고 그 카페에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기 전에 이미 저는 여기가 매출이 안 나오는지를 알았어요. 이런 질문들을 드렸습니다. 카페 사장님한테 주로 오는 고객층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직장인들이 옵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피스 상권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고객층은 직장인들입니다. 그런 다음에 사람이 가장 붐빌 때가 언제죠? 이렇게 여쭸어요. 그랬더니 점심시간이라는 거죠. 점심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직장인들이 커피를 가장 많이, 많이 마시는 시간대가 점심시간대니까. 그 다음에 이제 거기가 아메리카노가 4,800원이었습니다. 상당히 비싼 가격에 속하죠. 왜 4,800원에 했냐? 이것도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 커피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좀 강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두도 아무거나 안 썼어요. 좀 프리미엄 원두를 썼습니다. 그래서 좋은 원두를 썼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프리미엄의 느낌을 좀 내고 싶다. 이런 이제 취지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디자인은 왜 이렇게 했냐. 인테리어가 이제 인스타 감성처럼 예쁘게 해놨거든요. 여자분들이나 이제 남성분들 데이트하는 분들 가가지고 사진 찍기 굉장히 좋은 그런 인테리어였습니다. 자, 그런데 인테리어도 좋고 커피 맛도 좋고 프리미엄 원두를 썼으니까 커피 맛도 좋고, 그쵸? 자, 오피스 상권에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사람도 많아서 들어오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왜 매출이 안 올랐을까요? 왜 매출이 지지부진할까요? 혹시 아시나요? 이 질문들, 이 대답들을 듣고 혹시 여러분들 판단하실 수 있나요? 여기 카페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직장인이라 그랬죠? 어떻습니까? 카페에 왜 갑니까? 직장인분들이 카페에 왜 가죠? 아라비카의 그런 원두의 향을 느끼고 싶어서? 깊은 커피 맛을 느끼고 싶어서? 그러기 위해서 카페를 갑니까? 아니죠. 다 일하기 위해서 그냥 카페인 채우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잖아요. 잠은 부족하고 일은 해야 되는데 카페인이 부족하니까 카페인 채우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맛 느끼려고 가는 거 아니고 인테리어 느끼려고 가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대부분의 직장인분들이 아침이나 점심시간에 카페를 찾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점심시간에 카페가 가장 붐빈다 그랬어요. 당연하죠. 밥 먹고 나서 카페인 채우려고 오는 거잖아요. 근데 카페에 올 때 직장인들이 혼자 와요? 아니면은 밥 먹은 사람들끼리 우르르 와요? 우르르 오죠? 한 4, 5명은 기본이잖아요. 그러면은 커피 사는 사람이 누구예요, 거기서? 그 5명이 다 더치페이 하고 있나요? 아니죠. 가장 윗사람이 커피를 사는 거예요. 가장 윗사람이 커피를 사는데 4,800원짜리 카페를 가겠습니까? 예? 안 가는 거예요. 미쳤다고 갑니까? 2, 3,000원짜리 카페 가는 거지. 그 다음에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예요. 인테리어 중요합니까? 직장인들한테? 직장인들은 대부분이 테이크아웃 수요입니다. 커피를 빨리 들고 나가는 거예요. 나가서 빨리 다시 가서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 인테리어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렇죠? 인테리어는 중요한 요소도 아니고, 그리고 인스타 감성이라는 게 뭐예요? 비효율적인 거잖아요. 벽돌 하나 올려놓고, 그렇죠? 사진 찍으라 그러고, 거기도 마찬가지였어요. 테이블이 이쁘긴 한데 뭔가 서류를 놓고 노트북을 놓고 업무를 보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었던 테이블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사장님, 지금 이 커피가 너무 비싸다. 직장인들이 부담을 느끼는 이 가격이다. 그래서 원두를 조금 싼 거를 쓰고, 그리고 테이블도 지금 이게 이쁘긴 하지만, 효용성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그것도 어쨌든 돈이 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을 못 드리고 저는 이제 조언을 드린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걸 바로 바꾸지는 않으셨고 몇 달 후에 바꾸셨어요. 그래서 그랬더니 연락이 왔습니다. 점진적으로 매출이 50%까지 올랐다라는 말을 들었어요. 자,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대표님은, 그 카페 대표님은 어떤 문제가 있었냐는 거야. 어? 그 카페 대표님은 무엇을 간과했냐는 거죠. 그 카페 대표님은 공급자 관점에서만 생각을 한 거예요. 공급자 관점에서만. 그쵸? 공급자 관점. 내가 생각하기에 프리미엄 커피가 좋은 거야. 내가 생각하기에 난 커피 자부심이 있잖아. 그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커피 좋은 거 써야 되는 거예요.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하면 좋겠지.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야 카페지. 대표님은 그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거는 공급자 관점을 버리셔야 되는 거예요. 공급자 관점을 버리셔야 되는 거예요. 사장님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둘째 문제야. 이해되셨나요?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자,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공급자 관점은 버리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문제인 게 아니고 공급자 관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뭐다? 소비자 관점이라는 거예요. 소비자 관점. 우리 가게에 오는 소비자가 왜 올까? 소비자가 왜 커피를 원할까? 그렇죠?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것은 뭘까? 왜 우리 카페에 오지? 왜 우리 가게에 오지? 소비자는 왜 그런 생각을 할까? 내 생각이 아니라 소비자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할까에 대한 질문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로 마케팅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소비자 관점으로 생각하면 내 타겟이 누군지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 타겟이 넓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것은 기본적인 겁니다. 타겟은 넓다고 좋은 게 아니야. 뭐 할머니한테도 팔고 어린애한테도 팔고 청소년한테도 팔고, 그거는 한마디로 타겟이 없다, 전략이 없다는 것과 마찬가지야. 그래서 제가 이제 소비자 관점을 이야기하면서 잠깐 얘기를 드리는 건데, 타겟은 좁고 뾰족할수록 좋습니다. 초창기에는 누구한테 팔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있어야지만이 그거에 맞는 전략을 짤 수가 있고 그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게끔 되는 거예요. 그 전략에 대해서. 자, 이 타겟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고, 어쨌든 소비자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마케팅 정의를 최종적으로 이렇게 내리고 싶은 거예요. 마케팅 정의는 브랜드 또는 상품을 소비자에게 긍정적으로 인식시키는 과정인데, 거기서 무엇을 추가해야 된다? 공급자 관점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뇌피셜은 전혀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뇌피셜은 버려두고 뭐 해야 된다? 소비자 관점에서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소비자가 무엇을 좋아할까? 소비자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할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만이 자, 여러분들 마케팅 시작을 제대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진짜 마케팅 공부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상위 노출하는 법. 이 키워드만 쓰면 뭐 한다? 상위 노출해서 매출 뭐 1,000만 원 오른다. 제발 이런 거에 속지 마시라는 거야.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런 거는 지속적이지도 않고 여러분 보편적인 이야기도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본질부터, 뿌리부터 공부를 하는 거예요. 마케팅의 뿌리부터 공부를 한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강의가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은 뭐 매출 1,000만 원 올라 이런 거 아닙니다. 자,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은 여러분들 사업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하실 수 있고 스스로 전략을 짜실 수 있고 판단을 하실 수 있는 힘이 길러지는 거예요. 어떤 거를 변화시켜 볼까? 왜 우리는 뭐가 부족할까? 소비자들이 생각할 때 과연 어떤 게 바뀌어야 할까? 어떤 것을 보완해야 할까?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저렇게 바꾸면 어떨까? 이런 것들을 판단하실 수 있는 힘이 여러분 스스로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